김용호는 천구백칠십육 년생으로 연예부 기자 출신의 유튜버입니다. 최근까지 구독자 육십육만 명의 김용호 연예부장이라는 채널을 운영하며 수많은 연예인 및 정치인들을 향한 무분별한 인신공격으로 논란이 많았죠. 그의 카더라식 발언으로 피해를 본 공인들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연예인들의 심판자처럼 굴던 그가 돌연 유튜브 방송 중단을 선언했는데요. 바로 유튜브 채널 서사장티비에서 김용호의 더러운 룸살롱 과거를 폭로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김용호의 과거가 줄줄이 폭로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배우와 칠 년 동안의 불륜, 와이프 아닌 다른 여자와의 관계, 김용호의 폭로전을 시작한 서사장은 과연 누구일까요? 연예 대통령 이진호 채널을 운영하는 이진호는 팔월 삼십일일 서사장 충격 정체라는 영상으로 서사장에 대해 폭로합니다. 서사장티비의 운영자 이름은 서윤으로 본명은 김경빈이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 발라드 가수로 데뷔한 그는 천구백팔십이 년생 부산 출신으로 유명 건설업자의 아들이며 부산 조폭과 끈끈한 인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진호와는 칠, 팔 년 전 취재원과 기자로 인연을 맺었다고 하는데요. 이 당시 서사장은 연예기자였던 김용호와도 만났을 거라고 추측한다고 합니다. 김용호를 형이라고 부르며 칠, 팔 년 동안 따라다녔던 서사장은 룸살롱의 녹취를 폭로해 김용호를 골로 보내버린 거죠. 서사장은 김용호의 룸살롱 생활을 폭로했지만 서사장 또한 김용호 못지않게 룸살롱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이진호는 관련 룸살롱 자료를 확보해 직접 들어봤는데 서사장이라는 인물 역시 질펀한 성적 농담과 스킨십으로 유흥을 즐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사장은 김용호가 한 말만 잘라 편집해 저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덧붙여 이진호는 서사장이 김용호의 저격과 함께 고인이 된 배우의 명예까지 훼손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극단적인 선택으로 별이 된 안타까운 여배우가 있었죠. 이진호는 지난해 이에 대해 취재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그는 관련 내용을 확인하고 취재 내용의 일부를 영상으로 공개했고 그렇게 추가 취재를 하던 와중 고인의 오빠로부터 메일을 한 통 받았다고 합니다. 더 이상 고인의 이름이 이런 식으로 언급되길 원치 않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당혹스러웠지만 유가족으로서 오빠로서 간곡하게 호소하는 메일이라 영상도 내리고 추가 취재의 뜻도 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사장은 이를 알고 있었음에도 이진호가 접었던 내용과 자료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사적인 복수에 이용한 것입니다. 서사장의 저격으로 김용호는 결국 남에게 쏘아댄 화살이 본인에게 돌아와 책임을 지게 됐죠. 하지만 고인까지 이용하는 서사장의 목적은 과연 정의를 위함일까요? 유튜브 채널의 성장을 위함일까요? 아니면 가수로서의 제이의 인생일까요? 또 서사장에 대해 말하는 이진호는 깨끗한 기자일까요? 만나는 사람 모두와 모든 대화 내용을 녹음해 약점이 될 만한 녹취는 따로 스크랩한다는 서사장이 과연 이진호에 대해선 어떤 폭로를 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